오늘 아침 빼놓을 수 없는 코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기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은 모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영 점 오육 퍼센트, 이더리움은 삼 퍼센트 넘는 내림폭이고요. 리플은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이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일 연속 하락 후 팔만 이천백칠십칠 달러 선에서 반등해 팔만 칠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치모쿠 클라우드 지표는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까지 반등할 가능성을 시사했는데요. 엔비디아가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기술주를 이끌었었고 또 비트코인도 동반 반등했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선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역헤드숄더 패턴이 형성될 경우 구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가 있겠고요. 반면 십만 팔천삼백 달러에서 double top 패턴이 확인됐으며 팔만 구천백 달러에서 지지선이 깨질 경우 칠만 삼천육백십오 달러까지 하락할 위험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 가능성이 크지만 추가 하락 리스크도 존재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이 이만 이천오백 달러 아래로 하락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 해킹으로 십오억 달러 손실이 발생하며 시장이 불안이 가중됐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천오백 달러 이하, 최악의 경우 천 달러 미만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긴축 기조가 지속되면서 시장 유동성이 제한되고 있어 반등이 어려운 상황이죠. 다만 이더리움이 과매도 상태에 있어 매도 압력이 완화될 경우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향후 회복 여부는 금리 변동과 글로벌 유동성 흐름에 달려 있으며 투자자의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리플입니다. 엑스알피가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일 점 육오 달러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티디 시퀀셜 지표는 하락 반전 신호를 나타내며 엑스알피는 이 점 이이 달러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죠. 이티에프 차익거래 헤지펀드들이 매도 압력을 키우면서 하락을 더 촉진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요 알트코인 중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은 여덟 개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오늘 일 점 팔오 퍼센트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총 예치금이 한 달 만에 사십 퍼센트 급감하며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티브이엘은 백이십일억 달러에서 칠십사억 달러로 감소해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붕괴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고요. 레이디움 티브이엘이 오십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주요 디앱들도 이십오에서 사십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네트워크 유동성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on-chain 거래량도 구백칠십억 달러에서 백십억 달러로 감소했고요. 기술적으로 솔라나는 백삼십오 달러 지지선에서 위치하고 있으며 이탈 시에 백이십 달러에서 백십 달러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이십팔로 과매도 상태를 보여주면서 백삼십오 달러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백십 달러가 하락 최저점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지코인입니다. 일 점 이일 퍼센트 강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장 폭락에도 영 점 이 달러 지지선을 유지하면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 점 이일 달러에 거래되며 시가총액 삼백십이억 달러로 밈코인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기술적으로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으며 영 점 이일삼구 달러 저항선을 돌파하면 영 점 이이구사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영 점 일구오삼 달러를 하회하면 영 점 일오 달러까지 하락할 위험이 있고요. 전문가들은 패턴 완성 시 영 점 이오 달러 돌파 가능성을 전망하며 밈코인 시장 회복과 함께 추가 반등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이다는 일 점 사팔 퍼센트 그리고 체인링크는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이코인도 살펴보겠습니다. 수이는 이 점 이구 퍼센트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아발란체는 이 점 삼팔 퍼센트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주요 알트코인들은 보합권에서 혼조세를 보이다가 계속해서 각각의 흐름들로 강세와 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발란체 재단이 핀테크 기업 레인과 협력해 비자 네트워크에서 사용 가능한 아발란체 카드를 출시했습니다. 해당 카드는 금융서비스 접근성이 낮은 신흥시장에서 대안이 될 수 있으며 물리카드와 디지털 카드 형태로 제공이 되는데요. 비자 가맹점에서 일반 신용카드처럼 사용 가능하며 레스토랑과 교통, 온라인 쇼핑, 공공서비스 요금 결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십사억 명이 금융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하는 현실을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이어서 스텔라루멘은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시바이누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네트워크에서 고래 투자자들이 급격하게 이탈하면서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십에서 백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를 보유한 지갑 수가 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대규모 거래량도 칠 점 팔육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시장 변동성을 낮추고 변동성을 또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주요 지지선을 위협받고 있으며 새로운 기관 투자자나 대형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으면 하락 압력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시장 강세 전환이 이루어진다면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어서 빼놓을 수 없는 암호화폐 이슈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내 여러 주에서 추진됐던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이 잇따라 부결되면서 공공부문에서의 디지털 자산 도입 계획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디크립토에 따르면 오십 개 주 중 스무 개 이상이 비트코인 준비금 관련 법안을 검토 중이나 최근 몬태나, 사우스 다코타, 노스 다코타, 그리고 펜실베니아, 와이오밍 등이 변동성과 공공자금 투자 리스크를 이유로 법안을 부결하거나 보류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이 완전히 폐기된 것은 아닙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비축을 공식 제안하며 공공부문에서의 비트코인 도입 여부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개별 주의 반발과 규제 장벽이 존재하고 있죠. 이는 현재 열여덟 개 주에서 관련 법안이 계류 중이며 비트코인의 공공자산 채택 여부는 향후 몇 달간 더욱더 치열할 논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다수의 암호화폐 관련 소송을 철회하면서 규제 완화 기대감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에스이씨의 기조 변화로 디지털 자산 기업들은 규제 부담에서 벗어나고 있으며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유동성 증가와 투자 기회 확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인베이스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해당 거래소에서 상장된 다양한 암호화폐가 에스이씨 규제에서 자유로워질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암호화폐 및 엔에프티 거래 환경이 더욱더 자유로워질 전망이고요. 그러나 리플랩스는 예외로 남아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받으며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에스이씨는 트럼프 대통령 재선 직전 당시 항소하면서 또 엑스알피 판매 계약이 미등록 증권이라고 주장한 바 있죠. 이로 인해 엑스알피 가격은 재선 이후 삼 점 삼 달러까지 오백사십 퍼센트 급등했으나 에스이씨 항소 소식 이후 일월 이십일 이후에는 이십팔 퍼센트 하락해 현재 이 점 이삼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규제 완화 소식 속에서도 리플의 법적 불확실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으며 엑스알피의 가격 향방은 법원 판결에 따라 크게 좌우될 전망입니다. 또한 리플 소송의 결과는 다른 암호화폐의 규제 방향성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 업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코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